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그 전시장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아까 수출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진짜 그분들 애국자입니다. 수출한다는 자체가 애국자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최소한 베트남 정도는 내가 수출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반은 성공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시작이 반이니까요. 그 나머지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베트남에 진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 전시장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외 진출하는 걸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뭐 오래전부터 그 해외 사업만 계속 진행을 해왔고요. 그런데 이제 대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제 친구들한테 보면, 야, 한국에서 지금 그 사업하는데 힘드냐? 그러면 다들 힘들어 죽겠대. 야, 그러면은 빨리 좋은 나라로 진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하는 얘기가 딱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돈이 없다. 하나는 내가 영어를 못한다. 하나는 현지에 아는 사람이 없다. 요 세 가지 갖추고 외국 가면요, 다 망합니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말들이 있죠. 제가 그 코트라에 가서도 항상 하는 얘기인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 한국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맞습니다. 맞지만 그거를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예를 들면은 뭐 저도 그런 경험을 다 해봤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엔진 오일을 판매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어느 나라를 갔다. 그러면 거기 있는 어떤 뭐 친구한테, 야, 우리 내가 엔진 오일 갖다가 여기서 판매 좀 할 수 있겠냐. 그러면 그 사람은 엔진 오일을 전혀 모르면서도 그거 할 수 있어. 왜? 자기 밥벌이가 하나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팔다 보면은 뭐 사무실도 있어야 돼요. 그럼 사무실 비용이 뭐 동남아 국가 얼마 안 되니까, 그래 사무실 하나 그럼 하나 해. 조금 있으면 직원 하나 채용해야 되겠네. 조금 있으면 차 한 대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그 사람 한 사람만 배만 불려주고, 근데 기업이라는 게 해외 진출하려면 한 사람 먹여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한 2년 하다가 그냥 되돌아오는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까. 아마 이 중에서도 그런 일을 하셨을 것이고, 또 그 중간에서 하시는 분들이 적당한 어떤 뭐 수수료를 받으면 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뭐 매출액의 뭐 20%를 줘라, 아마 30%를 줘라. 아마 제가 이런 얘기하면 이 중에서 아마 경험하신 분 아마 있습니다. 제가 그렇듯이 그분들한테 사실 당하는 게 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걸 잘 활용하고, 그래서 지금 얼마나 그 정보화 시대입니까? 정보화 시대니까 본인들이 잘 판단하고 자족하고, 저는 그 사실 해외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렇게 해외에서 하고 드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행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예를 들어서 항공권 같은 경우가 아주 이벤트 해갖고서 싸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필리핀이다. 그러면 필리핀 같은 경우 왕복 항공사 뭐 취항 기념이라고 해서 왕복 6만 원짜리, 5만 원짜리 나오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2개월, 3개월 후에가 아니고 보통 6개월, 1년 후에 탑승하는 탑승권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거 나오면 무조건 그 예약을 합니다. 가서 내가 할 일이 없다 하더라도 예약을 해서요. 그리고 그때 내가 어떤 상황이 발생이 돼서 뭐 못 갈 것 같다. 그러면 아, 내가 막걸리 한 잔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내가 그 한 6개월, 1년 동안에 그 시간을 두었을 때, 아, 내가 뭐 필리핀의 어느 지역에 가면, 뭐 태국의 어느 지역에 가면 내가 어떤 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요즘 인터넷 검색하면 다 있잖아요. 거기 가면 뭐 맛집도 검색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 내가 요번에 가서 태국에 가서 뭐 6번 계란 식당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런 걸 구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취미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영어나 이런 걸 뭐 못 하더라도 전혀, 또 요즘은 번역기라는 게 이 휴대폰에 잘 돼 있기 때문에 전혀 언어에 대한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점을 갖다 저희가 한 방에 저희 전시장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 해외에 가면은 뭐 바이어를 만난다. 그럼 뭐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데서 하는데, 그냥 저희 전시장에서 오시면 됩니다. 저희 전시장은 저희가 상담실이라든가 미팅룸이라든가 또 자체 사무를 볼 수 있는 공간들이 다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런 데서 자연스럽게 하고, 그리고 요번에 우리 한세연도 오셨지만은 저희가 베트남 기업인 협회하고도 MOU를 했고요. 앞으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정보를 이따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문화책 축제를 베트남에서 3월 30일, 3월 30일 이틀간 하는데요. 거기에서도 저희 한세연하고 또 여러분들 중에 그 좋은 제품을 갖다가 저희가 자료를 그 협회에 보낼, 베트남 협회에 보낼 거고요. 그 협회에서는 유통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유통업체에서 아, 요 제품은 저희하고 좀 MOU를 체결하게 해주십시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제가 며칠 전에 이미 그 베트남에서 협의를 다 마쳤고요. 그래서 전시, 우리가 이제 문화축제 하는 기간 중에 우리 회원사하고 우리 한세연하고 MOU를 체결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온라인으로는 저희가 좀 그 판매를 하고, 아직은 베트남 같은 시장에 그 오프라인 시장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그런 오프라인 시장에 여러분들이 연결돼서 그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걸 제가 이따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시장은 이제 작년 쇼핑몰이 한 6월 달 정도에 오픈이 돼서 이제 1년이 안 됐고요. 또 베트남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인증을 받아야만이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든 제품을 인증받는 건 아니고요. 화장품이라든가 먹는 거, 식품이라든가 이거는 100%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인증을 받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통관을 하려면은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려면 또 인증을 받아야 된다. 그 두 가지 때문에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건데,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어떤 업체, 화장품 업체가 저희 전시장에 입점을 한다 그래서 계약을 하고 또 입점비를 이제 입금을 하라 했더니 아, 못하겠대. 그래서 아니 왜 갑자기 못하냐 그랬더니 그러면 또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인증비가 우리가 전시장에서 판매할지 못할지도 모르는데 그 비싼 인증비를 또 내야 되느냐라고 하면서, 아, 인증비를 얼마나 내셨습니까? 전에 할 때 5개 제품을, 화장품 5개 제품을 인증을 받는데 2천만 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간 브로커들이 그렇게 이제 중간 마진을 많이 남긴 거죠. 그런데 그게 그렇게 비싸지 않다. 그래서 화장품 같은 경우는 물론 그 베트남의 인증을 받을 때는 직접 여러분들이 가서 해도 되지만 그거 어렵습니다. 차라리 대행사다 맡겨야 되는 거고요. 대행사는 법률사무소에서 합니다. 저희가 하는 것도 아니고 법률사무소에서 대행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우선 국가기관에서 받는 공식 인증 비용이 있고요. 그건 제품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품 같은 경우는 뭐 한 20만 원 정도 하고요. 한 제품당. 그리고 이제 그 대행료는 한 30만 원 정도를 받아요. 근데 이제 여러 건을 했을 때는 또 대행료가 싸지기 때문에 큰 비용이 안 들어가는 건데 지금까지 많이 바가지를 써왔어요. 며칠 전에도 확인해 보니까 화장품 2개 그 인증을 받는데 700만 원을 준 업체가 있더라고요. 두 개 인증을 받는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같은 데서 하게 되면 그런 게 다 오픈이 되고 뭐 영수증 처리 다 보여드릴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쉽게 인증을 받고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이런 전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지금 현재는 뭐 한 170개 업체가 들어와 있지만 목표는 한 2,000개 업체가 저희 전시장 입점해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저희는 COT한이라는 저희 자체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